자, 3탄 들어갑니다. 3탄. 어때요? 멋져요? 아, 3탄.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는 제가 처음에 작업했을 때 그냥 드래곤 AJ 제 로고니까 드래곤, 제가 음악 생활 저 혼자 할 때 드래곤 AJ 이름을 넣어서 드래곤 AJ고, 저기 보면 43이라 했죠. 43세, 작년에 43세, 올해는 44세죠. 이런 나이만 먹었네. 제가 항상 ANthoy JunG. 그리고 이 표시는 들어오지 말라는 표시가 아니고 항상 안전하게 안전운전 하자는 거죠. 그런 의미입니다. 자, 쭉 갈게요. 자, 옥상 올라갑니다. 옥상, 옥상, 옥상. 자, 계단 청소 좀 제가 했어요. 엄청 낙엽 떨어졌는데 근데 마음에 안 들어. 이런 부분들이 내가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런 거 막 이렇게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래서 쭉 올라갈게요. 다시 한번 청소할 거고요. 여기가 저희 옥상입니다. 동네 다 보이죠? 와, 우리 안산 보이고, 원래 여기 땅 우리 땅이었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대충 대충 살다 보니까 남한테 준 거죠. 할아버지가 그래. 자, 여기는 민채 형네 이제 텃밭 겸 과수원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다 과일나무, 사과나무고, 저 끝에 큰 나무 보이죠? 이게 헛개나무인데 헛개가 어마어마하게 열린대요. 올해 땄는지 모르겠네. 그리고 저 끝에 보면 멍멍이 하나 있어요. 저 지금 파란색 보이죠? 멍멍이가 있는데 되게 이뻐. 근데 안에 지금 들어갔네요. 아침 보니까 나와 있던데. 쭉 갔고요. 참, 빨래줄. 원래는 더 느슨하게 돼 있는데 작년에 와가지고 저희가 길게 했어요. 그리고 여기 저희 옥상입니다. 옥상 입구 또 들어가 볼게요. 저 돌은 여기서 막 굴러다니길래 제가 세워놨어요. 그리고 여기 낙엽이 잔뜩 처음에 왔을 때 낙엽 많았거든요. 한 몇 개월 만에 왔는데 낙엽 많고, 여기다 개똥을, 여기가 똥자리야. 강아지 똥자리 보이시죠? 자, 여기다 똥을 어마어마하게 싸놨어. 어마어마하게, 어마어마하게 진짜. 근데 그거 다 치웠지. 예. 쭉 한번 가볼까요? 저기가 우리 고향 전라남도 광주 본덕동 마곡 고향. 이쪽은 호가정 옆으로 가볼까요?
여기는 마고 저쪽 체리 형님 뒤쪽으로 가볼게요. 체리 형 뒤쪽에 저기 봉룡 땅 모대기며 이렇게 보이네요. 이건 이따 하고 쭉 가서 이렇게 쭉 가고, 뭐 저 앞에 트럭터는 체리 형, 아니 민채 형 거구나. 그 민채 형네 밭이고, 옛날에 당상 할머니 집이었는데 그전에는 승호 집이었고, 그리고 우리 안산입니다. 안산. 옛날엔 컸는데 지금 보니까 코딱지만 하네요. 되게 코딱지만 한 안산. 저기는 분토 밭들, 아 논들이고 쭉 갈게요. 그리고 마당에서 본 우리 풍경. 멍멍아! 멍멍아! 아, 여기 우기에서 잠깐 뭐 하고 있어요?
나 여기 남도 따서
예, 예. 다녀오세요, 엄마. 예. 엄마가 남동 땅 집 간다고. 엄마! 빠빠이 한번 해봐.
어?
빠빠이.
아빠이.
촬영하고 있어. <laughs>
누구요?
다시 할게요. 아니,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. 예. 엄마.